자, 오늘 본주님이 저한테 이제 클체 의뢰를 맡겨주셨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형님. 지금 현재 클래스가 광전사시고, 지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드로 좀 보면은, 차지 라이징에 데페 라이징이 있고, 데페는 없어요. 그리고 Gigantic Rock, Magic, Overpower, Pressurizing까지 가지고 계신 상황이고, 일반 스킬이 좀 있네요, 형님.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합성 한 번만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어차피 다 날아가는 거여가지고, 중복이고 뭐고 다 날아가거든요. 이거 처음에 다시 오셔가지고 다시 다 해야 돼요. 그리고 이 형님이 지금 명예코인이 660만 개가 있습니다. 네, 660만 개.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가실 거냐면은, 일단 이제 전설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걸 다 배운 상태니까요. 이제 투사로 가서 전설 스킬만 깔끔하게 픽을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광전사로 바로 돌아오는 그런 클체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비를 전혀 안 바꿔도 되고요. 숙련도도 안 바꿔도 되고, 그냥 스킬만 깔끔하게 넘겨서 갔다가 가면 됩니다. 예, 돌아오는 순간 사전설인 거죠. 그래서 본주님이 이제 전투도 좀 하셔야 된다고 말을 하셨기 때문에, 원래는 투사로 좀 유학을 가서 있다가 올 생각이었는데, 투사는 전투가 안 되니까 전투 때문에 좀 바로 그냥 돌아오시겠다, 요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잠깐만, 성장 물약이 좀 부족한데요, 형님? 네, 그죠. 부메랑 클체. 아, 이게 부메랑 클체야? 끝내주네. 자, 지금 상점을 좀 들어가 볼게요. 그 유명한 부메랑 클체입니다. 명칭 괜찮다, 이거. 지금 일단 몇 개가 들어가는지 먼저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투사를 가고요. 장비, 상점 장비 교체 1도 안 하고 스킬 교체만 하는데, 이것도 그냥 아무거나 찍어도 돼요. 영스는 어차피 안 늘어나기 때문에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필요한 것만 일단은 찍어드리고요. 이렇게 찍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도 두 개를 넘어가야 되는데 Dragon Stun이랑 Thundergrab Impact를 배우고, 나머지 이제 Dragon Force하고 Boiling Blood가 명예코인 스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안 찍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아, 이게 물약이 막 엄청 들어가진 않는구나. 99개 들어가네, 99개. 아, 이 정도면은 부메랑 클체 할만하죠. 그죠? 아, 일단 이거는 시뮬레이션이에요, 시뮬레이션. 99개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알고 이제 시뮬레이션만 한 거고, 뭐 숙련도나 뭐나 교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광전사로 바로 그냥 돌아올 거기 때문에 요렇게만 하고 넘어가면 되거든요. 형님 맞죠? 그러니까 장비 교체를 안 해도 되니까 이건 괜찮은 겁니다. 뭐 장비나 상점 장비나 숙련도 같은 것만 바꿀 필요가 없어가지고, 솔직히 이렇게 부메랑 클체로 그 이번에 광땡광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드리는 테크 트리입니다. 지금 물약이 이제 34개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갈 때 물약 또 필요하니까 일단은 두 묶음을 구매를 할게요, 형님. 묶음으로. 돈 투자 엄청 하셨네, 이 형님. 어떻게 보면은 이런 형님들한테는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자, 어쨌든 상점에서 바로 투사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고, 이제 전설 스킬은 Dragon Stun이랑 Thunder Grab Impact 찍고, 숙련도가, 부캐 거가 좀 있으시긴 한데, 그러니까 안 합쳐져가지고, 지금 이거를 도끼로 못 합쳐요. 투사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체인소드로밖에 안 돼서, 아니면 이렇게 할까? 잠깐만, 잠깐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팡이를 한 손검으로 합쳐서, 아하, 이렇게 할까? 한 손검이랑 지팡이를 합체시키는 거지, 합체. 그 두 개 숙련도를 합체시켜가지고 깔끔하게 넘기고, 이렇게 해. 이거 괜찮네. 아, 이게 창이구나. 아니, 근데 이거 하나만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만? 전부 다 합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못하잖아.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한 개.
이런 게 티끌 모아 태산.
그렇지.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예, 한 손검으로 합체를 시키고, 이제 그 한 손검을 다시 이제 돌아올 때 도끼에다가 주면 되는 거예요. 아, 투사 한 손검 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얘가 사이드도 교체가 되는데, 못 끼는 것도 다 됩니다, 형님들. 아니요, 투사 검 못 껴도 돼요, 형님. 돼요, 돼요. 사이드도 돼요, 사이드. 지금 얘가 전사거든요? 사이드 못 끼죠? 사이드가 교체가 됩니다. 요렇게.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일단. 잘못 찍은 거 없고. 됐어요, 됐어요. 갑니다. 첫 번째, 투사로의 이동. 자, 아까 전에 이제 부메랑 클체 하셨던 분 거 다시 들어왔습니다, 지금. 자, 아이템만 좀 쏙쏙쏙 빠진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부메랑 클체가 좋은 게 뭐냐면은, 일반 스킬 같은 거 한 개도 안 배워도 돼요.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다시 클체를 찍어버리면 되는 거라서 겁나 편합니다, 솔직히. 그래가지고 이번 참에 이제 광전사인데 스킬 늘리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스킬 카드 보면 뭐 전스 아직 안 배우신 상황인데 그대로 잘 넘어왔죠. 숙련도는 뭐야? 이거 이제 늘어난 거 이제 보여주는 거지. 자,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전설 스킬 두 개를 배우러 갑니다. 혈맹상인한테 가가지고, 자, 요거 두 개예요. Dragon Force하고 Boiling Blood. 이게 두 개거든요. 이거 두 개를 깔끔하게 배웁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배울게요, 형님. 네, 알겠습니다. 아, 전설 스킬 축하드립니다, 형님, 진짜로. 아유, 나이스. 야, 이런 초단기 유학 질입니다, 진짜. 개멋있다. 어? <laughs> 괜찮은데요, 진짜로? 이렇게 하는 거? 솔직히 막 진짜 마음만 먹으면 한 번 더 가가지고 <laughs> 5전스로 넘어가고 막 이렇게도 하고 싶은데. 자, 이러고 다 바로 가는 거야, 광전사를. 이렇게. 이게 부메랑 클체죠. 장비 교체 없고, 상점 장비 없고, 스킬을 배우는데, 완전 정착형이죠. 자, 그러면은 분리 찍고, 배쉬 찍고, 차지 찍고, 매직 찍고, 라이징까지 찍어버리는 거지. 이게 완전 풀 정착형이에요. 이렇게 하고 명코 190만 개로 이제 영웅 스킬 배우고, 그 다음 전설 스킬 같은 경우는 4개가 되었는데, 자, 근데 못 배워도 뭐 가긴 가야죠.
풍운해님.
뭐 어떡합니까. 대패 배우고, 드디어 없던 대패를 배운다. 이 형님 원래 대패도 없었어요. 타이탄 크리티컬 배우고, 버서커 타이탄 배우고, 대패 라이징까지 배운 다음에 넘어가서 차지 라이징만 찍으면 딱이네. 기가 막힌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그리고 아까 전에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손검을 합체시켜 놨었죠.
요렇게 해서 도끼로 뿅 요렇게 하면 되거든. 숙련도 교체 옵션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 숙련 옵션은 사라지고 경험치만 합산됩니다. 진행하시겠습니까? 근데 이게 원래 가지고 있던 도끼가 없어진다는 거 아닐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가지고 오지도 못해요. 있지도 않아서. 이렇게 하면 되죠. 인피니티도 못 찍어요. 인피니티는 못 찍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찍고 가면은 딱일 것 같아요. 숙련도도 좀 올라갔고, 153개. 잠깐만요. 153개 체크. 153개가 들어가는 거 체크하고, 지금 물약을 좀 사야 되거든요. 자, 묶음 3개 사고, 깔끔하게 오픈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유, 진짜 부메랑 클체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런 분들이 있네. 대단하네. 명예코인을 그동안 모아놓은 게 이렇게 빛을 보는 거죠. 야, 진짜 기가 막힌다. 이럴라고 이제 명예코인 멍멍 꿀꿀 하면서 사는 거죠, 우리가. 요렇게 하고 차지 라이징이야 뭐 나중에 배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153개 딱 깔끔하게 들어가고, 숙련도를 한 손검에서 도끼로 합체시키고, 이렇게 짠, 이렇게 갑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인내야. 아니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 형님이 원래 전설 스킬이 차지라이징하고 대패라이징 두 개밖에 없었어요. 대패 있지도 않은데 대패라이징을 배웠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명예코인 660만 개를 모아놓고 있으려면은 이게 돈이 진짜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 아니 근데 이제 본주님이 완벽 정착형으로 가시는 거라 가지고, 네, pressure rising까지 찍고 간다고 하시네요. 혹시 여쭤볼게요. 네, 캐릭에 이렇게 또 애정 가지고 키우시는 분이면 괜히 한 칸 비어있으면 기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에이, 구멍 난 걸 보잖아? 그럼 괜히 생각 존나 나. 아씨, 그때 찍을걸. 아, 저거 왜 씨발 빈칸으로 있어가지고 화딱지난다 막 이런 생각 난단 말이야. 괜히. 완전 정착으로 가시는 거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어떻게 할까요, 형님? 아, 떡상할지도 모른다고 찍고 가시는 게 낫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본주님이 다 배워달래요. 넘어가겠습니다, 형님. 야, 진짜 초단기 클체 미쳤다, 진짜로. 그죠? 자, 본주 형님 이제 스킬 다 배워서 세팅 끝났습니다, 지금. 예, 보면은 스킬 원래 이렇게 두 개 있었던 게 이거 세 개 추가하고 얘 나중에 배우면 되고, 영웅 스킬 5개였는데 풀 스킬 돼버렸고, spec up도 오지게 된 상황이거든요. 이게 진짜 명예코인 있고 다이아도 좀 있고 하면은 할만하긴 하네. 본주님이 원래 그 3만 개였었는데 다이아가 한 2만 개 썼거든요. 됐다 됐다. 아, 근데 형들, 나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나중에 다른 거 강화도 나오지 않을까요? 일반 스킬, 뭐 pressure를 강화한다든가, 뭐 이거 워리어를 강화한다든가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올라나? 그냥 합성을 해? 아니면 내비 뒀다가 나중에, 아, 오케이. 네, 본주님이 합성하랍니다. 자, 빨간색 회오리가 오늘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빌어먹을 거 안 나왔고요. 자, 뒷장 하나. 너는 나온다. 휘리릭 뿅. 예, 안 나오죠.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두 장이고요. 이게 두 번에 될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 별일 다 있어요.
다음에 될 것 같고요. 네, 형님 오늘 이렇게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좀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아마 다른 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영상인 것 같아서, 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깔끔하게 리스해 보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